안녕하세요. 머니마니입니다. 여덟 번째 주제는 재테크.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저 같은 서민을 위한 현실 조언 준비했습니다. 자, 재테크 뭐부터 해야 할까요? 정말 막막합니다. 주식, 부동산, 아니면 그냥 저축? 돈은 모으고 싶은데 진짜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 오늘 꼭 영상 길게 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재테크 전에 꼭 해야 할 것 체크해보기입니다. 재테크는 돈이 굴러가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근데 그 전에 꼭 선행되어야 할 게 있습니다. 첫째, 소비 점검입니다. 매달 어디에 돈이 나가는지 체크를 해야 합니다. 습관 점검이 진짜 먼저라고 볼 수 있죠. 자, 둘째, 비상금 마련입니다. 전에 영상에서 말했듯이 파킹 통장으로 넣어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재테크 중 위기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셋째, 부채 상환입니다. 현재 자기가 대출이 있다라고 하면 고금리 대출부터 갚는 게 최고의 재테크일 수도 있습니다. 이자보다 수익률 높은 재테크는 진짜 흔치 않습니다. 두 번째는 서민이 접근 가능한 재테크 4가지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재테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주식 투자입니다. 막연하게 뭘 사야 되나요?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ETF 위주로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개별 종목보다 안정적입니다, 이게. 그리고 소액으로도 가능하고 분산 투자돼서 리스크가 조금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소액 부동산 투자입니다. 저도 이거는 해보진 않았지만 주변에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리츠나 부동산 펀드를 통해 부동산 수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물론 소액으로도 가능합니다. 셋째, 예적금 특판 상품입니다. 이율 높은 특판 상품은 짧은 기간에 안정적인 수익을 줍니다. 위에서 말했듯이 파킹 통장 같은 것도 잘 활용하면 너무나도 좋다고 볼 수 있겠죠. 넷째, 가장 확실한 재테크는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하라는 말입니다. 자격증, 부업, 기술은 수익을 만드는 능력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100만 원 버는 ETF보다 매달 10만 원 버는 부업이 더 현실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정말 하지 말아야 할 재테크인데요. 첫째, 고위험, 고수익 유혹하는 것입니다. 100% 수익 보장은 결국에는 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 코인, 선물 거래 같은 건 정보력이 없으면은 리스크가 큽니다. 그리고 무조건 잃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 비추하고요. 자, 둘째, 지인의 추천입니다. 이것도 뭐 위의 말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대부분 주변에 친구들이 아, 이거 좋다, 이거 무조건 사라 하는 정보는 진짜 이것도 위험합니다. 본인 기준과 공부 없이 투자하면은 무조건 백전백패입니다. 본인 기준과 진짜 공부 없이 투자를 하면 그거는 진짜 내 돈은 그냥 허공에 날리는 겁니다. 저도 현재 국내 주식을 하고 있는데 공부를 했다고 해서 하는데도 조금씩은 잃습니다. 근데 회사 가치를 보고 투자를 저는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검증 안 된 재테크 강의입니다. 뭐 이것도 몇백만 원짜리 강의 듣기 전에 뭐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찾아보면 무료 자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것부터 공부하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정보는 유튜브, 블로그에도 진짜 많습니다. 결론은 재테크는 단순히 투자만이 아니라 돈이 새는 걸 막고 나를 성장시키는 모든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부자가 되는 거니까 조급해 하지 말고 한 걸음씩 시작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